커피 매니아의 필수템. 커피 덕후들이 선택한 최강의 캡슐. 스타벅스 하우스 블렌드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캡슐은 스타벅스 매장에서 느끼던 그 맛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. 네스프레소 머신에 딱 맞는 호환성 덕분에 추출도 아주 부드럽답니다. 미디엄 로스트로 중강한 바디감과 은은한 단맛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. 특히 아메리카노로 추출하면 진하고 깔끔한 맛이 일품이에요. 게다가 대용량으로 구성되어 있어 오랫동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스타벅스 팬이라면 이 캡슐은 정말 추천해요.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기분도 확 달라지죠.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안녕하세요. 스타벅스 하우스블렌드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타벅스의 인기 메뉴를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캡슐이에요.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머신과 완벽하게 호환되죠. 맛은 미디엄 로스트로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가 특징이에요. 견과류와 초콜릿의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깊은 여운을 남기죠. 특히 아메리카노로 추출하면 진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. 50개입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포장도 깔끔해서 보관하기 편리해요. 커피 한 잔으로 매일 아침 기분 좋게 시작하고 싶다면 이 캡슐 추천드립니다. 이 스타벅스 하우스블렌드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어요. 진짜 추천해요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스타벅스 하우스블렌드 바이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입니다. 이 캡슐은 네스프레소 머신과 완벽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스타벅스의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. 고급 아라비카 원두로 만들어진 이 커피는 중강한 바디감과 은은한 단맛, 그리고 nutty한 풍미가 특징인데요. 특히 아침에 한 잔이면 하루가 시작되는 기분이에요. 추출이 간편해서 바쁜 아침에도 좋고 깔끔한 포장 덕분에 보관도 용이하답니다. 그리고 50개입 대용량이라 여러 번 마셔도 부담 없어요. 마지막으로 가격도 합리적이라 매일 고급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돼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